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애굽으로 도피하기 위해서 예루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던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나와서 그들을 위해 그들의 갈 길과 할 일에 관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는데 이제 남아있는 자들 소수만이 구원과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랬습니다. 아, 예레미야 선지자의 답변을 통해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 응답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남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이든 간에 그들이 듣기에 좋든 싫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서약하고 있습니다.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유다 땅에 머물러 사는 것이었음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심판의 결과로 헐고 뽑는 것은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행해졌습니다. 그러므로 남은 자들이 유다에 머무른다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유다를 처벌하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새로운 삶을 불러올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의 지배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수용하는 것이고, 또 애굽으로 도피해 바벨론의 지배를 회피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것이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도 역시 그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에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 잘못될 것이라 분명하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하나님의 대답에 불순종한 모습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경고가 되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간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깨닫게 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애굽으로 도피하려고 했던 이 소수의 사람들, 이미 자신들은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작정을 하고 결심을 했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 땅에 남아있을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복을 내려 주실 것인데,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애굽으로 내려감으로 말미암아 애굽에 대한 환상이 깨어지고 또한 거기에서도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주는 약속은 다 헛되고 헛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